말씀드렸던 이제 핵심 권, 핵심 권장 과목이랑 권장 과목이 서울대도 당연히 존재를 했고요. 되게 세분화가 많이 돼 있고, 문제는 뭐냐면 이게 과목이 이 이수해야 되는 과목을 개설을 하는 학교도 있고 개설을 못하는 학교들도 있다란 말이에요. 그럼 이걸 들어야 되는데 못 들어버리면 개설이 안 되는 학교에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손해잖아요. 어떻게 들을 방법이 없으니까. 물론 공동이수 과정이라고 해가지고 세 개 학교, 네 개 학교가 모아서요, 클래스를 하나 개설을 해요. 그래서 방과 후에 가서 듣거나 하면서 이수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 어찌됐든 아이들 입장에서는 손해잖아요. 자기 학교에서 듣는 게 제일 좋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좀 버라이어티화 돼 있는 걸 조금 이제 단순화시키겠다라고 했어요. 이거 이제 아니에요. 아마 정확하게 이제 이천이십, 아, 올해 아마 가을쯤 되면 다시 나올 거예요. 애들이 선택 과목을 통해서 다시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공과대학에서는 전 모집 단위에서 기하하고 미적분 이, 그다음에 물리화학, 지구과학 중에서 세 과목 이상 이수 권장. 근데 물리학, 화학, 지구과학, 연계 진로까지 해서 세 과목 이상은 꼭 이수를 해줘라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생명과학은 뺐죠. 왜? 아이들이 생명이 지금 바뀐 교과서 중에 제일 쉬워요. 예, 양이 제일 많이 빠졌어요. 재앙 같은 유전 파트가 따로 빠져버리는 바람에 아이들이 러쉬를 많이 할 게 뻔히 보이니까 빼버린 거죠. <laughs> 여기서 어, 생명은 생명과학 계열 간 애들은 하는데 공과대학 올 거면 굳이 필요 없어라고 빼버린 거예요, 결국에는. 그래서 이렇게 정해놨고 또, 또, 또 토를 달아놨죠. 이거를 꼭 우선으로 이수를 해라. 이거는 그래서 대학을 가려면 이게 어느 정도 본인이 목표하는 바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넓게라도 있어야 돼요. 내가 무슨 학과를 가고 싶은지 아니면은 무슨 학교를 가고 싶은지, 크게는 학과가 아니더라도 어떤 계열로 가고 싶은지에 대한 목표가 고등학교를 들어가면서 있지 않으면, 네, 목표를 잡아서 내가 무슨 과목을 어떻게 들어야 될지에 대한 계획을 못 세우잖아요.